어르신들께 이렇게 직접 발을 닦아드리면서 이런 의식을 통해서 자라나는 우리 젊은이들이, 후세들이 부모님께 효도하고 우더른을 더욱더 공경하겠습니다라는 본보기가 되는 그런 마음을 저희가 이렇게 세족식으로 표현했습니다. 네, 이렇게 뭐 겉으로 의식 행사뿐만 아니라 저희가 조금 전에 목사님께서 선언문 말씀하셨던 것처럼 항상 단편적으로 끝나는 다짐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우리 어르신들, 우리 동고동락 우리 논산시에서 항상 행복하시도록, 항상 웃는 날 가득하시도록, 무엇보다도 건강하게 소외되지 않고 모든 우리 논산시가 펼치는 다양한 활동에 다 참여하실 수 있도록 앞으로 더욱더 잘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오실 때 발 씻고 오셨죠? 시장이 발 씻겨줄 줄 알고 발 깨끗하게 하려고.
시장님 말씀도 한 말씀 해주세요.
네, 우리 세족식 행사에 직접 다들 우리 내빈 여러분들도 그렇고 어르신들도 다 모셔야 되는데요. 저희가 단상 이렇게 관계상 또 시간 관계상 다 올리지 못하는 점 넓은 마음으로 양해해 주시길 바라고요. 오늘 젊은 분들도 많이 오셨습니다. 내 부모님의 발을 내가 좀 씻겨드린다. 우리 어르신들, 우리 논산의 어르신들 공경합니다, 존경합니다 하는 의미를 마음속으로 더욱더 다짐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의장님.
네.
어머니 편안하게 계세요.
반포지효라는 말이 있습니다. 까마귀 새끼가 자라서 늙은 어미에게 이렇게 먹이를 물어다 준다는 그런 효라는 뜻인데, 자식이 자라서 어머니의 은혜에 보답하는 효성, 그 반포지효의 마음으로 우리 논산시 모든 어르신들 앞으로 더욱더 잘 섬기겠습니다. 항상 불편함 있으시면 말씀도 주시고, 네, 꾸중도 해주시고 항상 고견을 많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머니 어때요?
대한민국을 이렇게 이끌어 오셨고 오늘날 이렇게 논산시가 앞으로 더욱더 잘 살 수 있도록 후세들의